He's still leaving my system, baby. Oh my, oh my God.
오.
예상했어 나. I was really hoping that it will come true.
UTV 와 반갑습니다. 오늘은 뉴진스 노래 대회 그싸 스탠 잭잭스.
네, 고맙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에이.
그 혹시 99대장 나선욱님 맞으세요?
어.
저 너무 잘 보고 있어요, 나선욱님.
에이.
아, 나선욱.
아이, 그래야지.
아, 예, 고맙습니다. 아, 나선욱님.
아이.
여기 밑에 강아지랑 혹시 아시는 사이세요?
아이.
강아지?
아, 뭐 질러봐.
네?
야, 너 99대장 몰라?
몰랐네.
아이.
뉴진스 노래 준비하신 거 들려주세요.
아, 유진아. 에이. 형, 여기까지 불러볼게.
아, 다신 거예요?
다 했어.
아, 다시 유진아 부르고 다시 한번 Let's go!
유진아.
하세요.
해요?
네.
'Cause I know what is you like, boy.
잠깐만요. 무슨 boy라고요?
Like boy.
Like boy 전에 무슨 boy요?
없는데.
왜 없어요?
'Cause I know what is you like, boy.
무슨 boy요?
Like boy.
Like boy 전에 뭐라고 했잖아요.
'Cause I know what you like, boy.
알았어요. 일단 계속 들어보죠. 예.
내 지난 날들을 눈 뜨면 있는 꿈.
집에 어머님 계세요?
네.
어머님 바꿔주세요.
엄마?
네, 모셔오세요.
엄마 술 먹고 있는데.
같이 먹었죠?
아니요.
같이 먹은 것 같은데 지금 저희 시청자들이 지금 제보하고 있어요.
감기 걸려서
지금 어머님이랑 같이 한잔 했죠? 그럼 말투가 지금 이미 취했는데.
감기 걸려서.
Do you want somebody like I want somebody? 날 보고 웃었지만 Do you think about me now? Yeah, all the time, yeah, all the time. I got no time to do.
오.
내 길었던 하루 난 보고 싶어.
야.
라타타타 울린 심장 라타타타.
어우, 잘했어요.
I got nothing to do.
야.
널 좋아한다고 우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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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타타타 울린 심장 라타타타.
야. Wow.
But I don't want stay in the middle like you a little so no little just say it I don't want to say it in the snow my I want you, I want you.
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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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 Come on. Let's do it now. <coughs> 아, 노래는 본인인데 왜 제가 목이 안 좋죠?
안녕하세요.
네, 들어볼게요.
저 디토 준비했어요.
목이 많이 좀 쉬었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괜찮아요.
좋아요, 들어보죠.
실례지만 어디 뭐 폭포에서 수련하셨나요? 갑작스럽게 이게 좀 voice가 어떻게 된 거죠 이게? 좀비한테 물렸나요? 왜 이렇게 됐어요 목소리가 갑자기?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 지금 그냥 그 절에서 하는 불경 같아요. 아니 왜 그러세요 선생님? 뭐가 문제예요? 어디가 아프세요? 어디 불편해요? 똥이 마려워요? 왜 그래요? 집에 짐승 키워요? <laughs> 뭔 소리예요 방금.
제가 약간 그 노래 부르면 약간 성대결절 같은 게 와가지고.
말할 때도 뭐 그런 것 같은데 일단 그럼 노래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 그 후후 그거 좀 그 이제 라면 먹는 거 아니면 그 생략하고 그냥 할게요. 에? 어떻게 됐다고요? 뭐야?
말해줘
예?
I got no time to lose. 내 길었던 하루 난 보고 싶어.
아니 노래 잘했는데 왜 어디가? 아 노래 잘했는데 왜 나선욱이가 들어와?
에이!
아니 저 잘하는 사람 빨리 데려와. 너 말고.
에이!
아니 너 말고 저 사람 데려오라고.
아니요, 형은 성공한 20대 대표님으로 스타트업 마라탕 운영 준비하고 있는 대표 나선욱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준비 한번 해주세요.
예, 시작하겠습니다. 에이! 여기까지 준비했어.
아 저기요. 늑대세요?
그럼 다른 거 불러볼게요.
네.
Cause I know what you like, boy. You're my chemical right, boy.
잘하시네요.
저기요.
네?
저 안 어려요.
안 어리세요?
아, 솔직한 평가해주세요.
그 대신 제대로 해주세요. 알겠죠? 진짜 제대로 해주세요.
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.
저기요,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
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.
<laughs> 저기요, 아니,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진짜 너무 못해요.
저기요.
예.
솔직한 평가요.
아, 솔직하게 못한다고.
내가 만든 쿠키
아, 못한다고.
너를 위해 구웠지.
<laughs> 나가 뭘 너를 위해. 야, 여기 저 곽경영님이 저기 키즈 유나 채팅 한 번만 읽어주세요.
아니 저 씨발놈이 노래 잘하네. 씨발.
<laughs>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잘하시네요, 곽경영. 네.
이 새끼 내 성격 까먹었나 본데. 대가리 박아. 오케이.
오케이.
저 씨발 홍대 입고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? 이 씨발놈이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.
네, 뭐라고요?
닥쳐 이 병.
새끼야. 닥쳐 이 새끼야.
아니, 저기, 아니, 저 오케이님이 그 노래나 할 수 있게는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자, 아니야.
씨발놈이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.
<laughs> 저, 급발진하지 마시고, 예.
닥쳐 이 병 새끼야.
<laughs> 저기, 아, 저 오케이씨 다시 한번
두 배속으로 진행시켜. 우차 용차. 닥쳐 이 새끼야.
<laughs> 저기요. 아니, 곽경영 씨.
저 홍대 입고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?
아, 저기 저쪽 뒤에 올라가서 우회전 하시면 돼요.
이 씨발놈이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.
<laughs> 뭘 까먹어요? 아, 홍대 입구 가려면 저기, 아, 언덕으로 올라가셔서 우회전을, 아니, 우회전 신호 맞고 우회전 하세요.
닥쳐 이 새끼야. 닥쳐 이 병신 새끼야.
Got no time to lose. 내 길었던 하루 보고 싶어 라타타타 울린 심장.
오케이, 여기까지 잘 들었고, 곽경영 씨 어떻게 들었어요?
진행시켜.
네?
노래 진행시켜.
노래 했잖아요. 이제 막 끝났는데 뭘 또 진행.
노래. 이 새끼 이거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.
아니, 그게 아니라 노래 지금 막 두 배속으로요?
두 배속으로 진행시켜. 두 배속으로 진행시켜.
아, 두 배속으로 해보래요.
내 길었던 하루 넌 보고 싶어 라타타타 울린 심장 라타타타.
오케이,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. 어땠어요, 곽경영님?
이 새끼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.
아니, 노래랑 본인, 아니, 세 배속 지금만 그만하세요.
세 배속으로 진행시켜.
뭘 그렇게 빨리 시켜요.
닥쳐 이 새끼야.
<laughs> 아니, 저 노래 어떻게 들었는지.
세 배속으로 진행시켜.
아, 세 배속으로 왜 자꾸 진행을 시켜, 이 새끼야.
이 새끼 이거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.
아니야, 알아, 이 새끼야. 네 성격 이상한 거.
닥쳐 이 새끼야.
<laughs>
너가 만든 쿠키 맛이 없어 부쉈지. 창문 밖으로 던졌지.
곽경영한테 좀 혼 좀 나야겠다.
닥쳐 이 새끼야. 이 새끼 내 성격 까먹었나 본데.
아, 저 곽경영 씨 좀 나가봐요. 나갔다 다시 들어와요. 그리고 저 오케이하고 저 랄프도 저 너무 잘했으니까 나갔다 다시 들어오세요.
닥쳐 이 병 새끼야. 예.
아, 이렇게 빨리 들어와. 좀 나가면 좀 나 한참 뒤에 좀, 와, 뒤에도 오케이하고 저 곽경영 둘 다 좀 니네들 때문에 다른 사람들 못 들어오잖아. 오케이, 너도 좀 나갔다 다시 들어오라고.
He's still living my system, baby. Oh my, oh my God.
오.
예상했어 나. I was really hoping that it will come true. Oh my, oh my God. 단 너뿐이야. Asking all the time about it, what you do. No, I can never let it go. 너만 생각나 24. 나 행운 아. 아, 힘들어.
아니요, 좋았어. 잘하는데? 아니, 근데 저 실례지만 저기요, 카톡으로 제 그림을 그려주셨었네요?
아니, 제가 아, 네.
아, 이걸 이제 봤네. 이렇게 잘 그려주셨는데 죄송해요.
아, 괜찮아요.
이거 제가 잘 가지고 있을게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저 지금 막 다운 받아놨거든요, 이미지로.
아, 네.
너무 감사해요. SES 유진님 하세요.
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이 워 너를 생각할 수 있어요.
아, 여기 저기요? 저기요? 뉴진스 노래지 유진 노래가 아니에요.
뉴진스 노래.
아, 아니 <laughs> SES 그 유진, 예, 그 펜트하우스 나오셨던 그 유진 그분 그 노래가 아니라요.
근데 SES 유진 거꾸로 하면 유진 SES 뉴진스 맞지 않아요?
그러네요. 그거 SES 유진을 거꾸로 하면 네네.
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이 다 같이 와 너를 생각.
네. 와, 너를 생각.
잘하네 임다님.
<laughs> 고맙습니다. 일단 좀 나가.
아, 임다님 저 데뷔해도 되겠어? 혹시 소속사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아, 그럼 저희 소속사 들어오실래요?
아니, 됐고요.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.
아, 임다님 노래 잘하면서 왜 그래요?
네, 고맙습니다. 저기 그러면
그 임다님 제가 혹시 몇 년도에 데뷔했는지 아세요?
90 한 5, 6년도 아닌가요?
제가 95년도에 데뷔했다고요?
예.
저 모르시는구나.
아니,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좀 나갔다가 저희 뉴진스 노래.
닥쳐 이 병 새끼야. 이 새끼 이거 내 성격 까먹었나 본데.
아, 이거 곽경영 씨세요?
이 새끼 이거 내 성격 까먹었나
아니, 저기요. 아, 좀 나가라고 좀! 스텝. 오늘 뉴진스 노래 대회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짝짝.